우리가 살아야 할 이유를 알게 되고 자신이 무의미하고 소모적인 존재가 아니라 무언가 도움이 될 수 있는 존재임을 깨닫는 것은 다른 사람들과 더불어 살아가면서 사랑을 느낄 때인 것 같다. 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함께하는 말씀 산책의 말씀지기 최기홍 바르톨로메오 신부입니다. 화가 빈센트 반 고흐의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인간은 사랑받고 사랑하면서 그 사랑을 느낄 때 자신의 존재감을 깨닫게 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보내고 있는 이 사순 시기는 하느님의 지극한 사랑을 느끼고 깨닫고 그 사랑을 살아서 우리 존재의 소중함을 이웃들과 함께 누리는 시기입니다. 우린 그런 하느님의 사랑받는 아름다운 피조물들입니다. 그래서 사순 시기는 부담스러운 시간이 아니라 활기 넘치고 우리 영혼에 붙은 세상의 먼지들을 털어내는 상쾌한 봄날들입니다. 그 봄날의 절정에 부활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부활을 향해 오늘도 조금씩 조금씩 다가갑니다. 우리 모두 함께. 말씀 산책 시작합니다. 때때로 우리는 높은 사람이 낮아지고 겸손한 사람이 높아지는 것에 관한 오늘 복음의 마지막 문장을 삶에 관한 진리로 받아들입니다. 누구든지 자신을 높이는 이는 낮아지고 자신을 낮추는 이는 높아질 것이다. 그것은 일상 업무에서 사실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지만 영적 삶에 대한 보편적인 진리입니다. 이 복음에서 주님은 참된 영광과 가짜 영광을 언급하십니다. 모든 예식과 교회에서의 직책의 명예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반드시 교회에서 진정으로 훌륭한 사람들은 아닙니다. 기업에서 권위의 위치를 도표화하는 차트는 능력, 영적 실체 또는 위대함을 정확하게 반영하진 않습니다. 주목을 받거나 악평 없이 진정으로 다른 사람들을 위해 봉사와 하느님의 사랑에 자신의 삶을 바치는 사람들이 교회의 진정한 왕족입니다. 사회 안에서 공적인 지위가 영적 위대함의 지표는 아닙니다. 우리는 직함과 대중의 명예를 모으기 위해 수년을 보낼 수 있으며 대중은 그 과정에서 우리가 영혼을 잃었을 수도 있다는 것을 결코 알지 못할 것입니다.
이와는 정반대 상황도 있습니다. 영적 깊이는 누가 더 자신을 낮추는가라는 체화율을 위한 경쟁으로도 보장되지 않습니다. 권위나 지위를 거부하는 것이 때론 교묘한 교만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승승장구하는 사람들을 비난하려고 겸손을 이용하면서 이것을 매우 자랑스럽게 여길 수 있습니다. 공적인 지위는 영적 활력을 보장하진 않습니다. 성인들과 죄인들은 사회 계층 사다리의 모든 단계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우리의 배경, 교육, 교회에서의 성취, 참회, 본당 참여, 우정은 모두 우리에 대한 진실을 말하는 단 하나의 질문에 비하면 그렇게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그 질문은 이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진정한 스승님이자 모델인가? 달리 말하면 우리는 그리스도를 섬기는가 아니면 우리 자신을 섬기고 있는가? 오늘 말씀 산책은 여기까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축복 속에서 은혜로운 사순 시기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